대한민국 포스코그룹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포스코그룹은 천구백육십팔 년 설립하여 대한민국 포항시에 본사를 둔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큰 철강회사입니다. 포스코그룹은 칠십여 개국에 진출해 있으며 삼만 육천 명 이상의 직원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의 철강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한국 정부에 의해 설립되었고 창업 이후 급성장해 현재 세계 철강 시장의 주역입니다. 이곳은 열연 코일, 냉연 코일, 아연도금강, 스테인리스강 등 다양한 철강 제품을 생산하고 또한 자동차 부품, 건축자재, 전기제품과 같은 다양한 철강 기반 제품을 생산합니다. 포스코그룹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철강을 보다 효율적으로 생산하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의 연구 개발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이 회사는 수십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하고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또한 다양한 교육, 문화 및 환경 이니셔티브를 지원합니다. 포스코그룹은 한국과 전 세계에서 선한 영향을 모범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옴브레 무에르토 염호를 구입하여 리튬을 생산하고 이차전지의 전구체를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를 잠시 살펴보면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삼백구십구억 이천만 달러, 직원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삼만 육천백이십팔 명, 본사는 대한민국 포항, 제품은 철강, 철강 기반 제품 및 이차전지, 작업은 칠십 개국 이상, 지속 가능한 개발의 전념과 다양한 교육 문화 및 환경 이니셔티브 지원 등입니다. 포스코가 제이십칠 회 국제 스테인리스 스틸 협회 컨퍼런스에서 금상, 은상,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회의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대한민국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포스코는 여러 해 동안 지속 가능한 스테인리스강 생산의 선두주자였습니다. 이 회사는 스테인리스강을 보다 효율적으로 생산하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의 연구 개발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포스코는 또한 지속 가능한 응용 분야에서 스테인리스강을 사용하는 것을 강력히 지지해왔습니다. 포스코는 스테인리스강을 보다 지속 가능한 재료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인정받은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포스코는 스테인리스강 생산의 환경적 영향을 줄이기 위해 많은 연구와 노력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인 포스코는 여러 사업을 통해 소비자와 기업을 위해 더욱 친환경적인 선택이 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세요.